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지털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디지털 자키 홍디라고 합니다. 아, 그동안 많이 찾아뵙지 못했는데요. 오늘은 메타버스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총 사 회를 준비했어요. 오늘은 메타버스는 어디를 가는 버스일까요? 라는 주제를 갖고 말씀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메타버스 들어는 보셨죠? 개념을 잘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아, 도대체 이게 뭐 어디를 가는 버스야? 타요 버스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궁금증을 홍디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야기를 들어가 보죠. 어, 이게 뭐죠? 네, 이게 지푸라기로 만든 저주인형 같죠? 저주인형입니다. 어, 우리가 사극을 보면 뭐 이 저주인형을 갖고 바늘로 찌르거나 뭐, 어, 독약 같은 거를 떠놓고 빌기도 하죠. 즉, 이 저주인형에다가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을 대입을 하죠. 어, 과거에 우리의 많은 샤머니즘이 뭔가 현실의 세계와 물질의 세계를 동일시하고 물질에 대입하는, 에, 그런, 어, 상황을 많이 봅니다. 이게 하나의 인간의 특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인류의 특성이 이어가다가, 아, 이게 뭐예요? 좀 제가 라떼인가요? 어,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게 싸이월드의 첫 페이지죠. 디지털 시계가, 시대가 도래합니다. 어, 처음에 피씨 버전이 나왔을 때 조금 어설프기는 하지만 투디 형식으로 요 가운데 방에 보시면 나를 집어넣고 가구도 배치하고, 아, 나는 오늘 외로워, 이런 식으로 나를 디지털 세계에다가 대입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게 뭐죠? 어, 벌써 한 십 년은 된 것 같습니다. 영화 아바타의 한 장면인데요. 아바타라는 걸 보시면서 우리가 쓰리디로 나랑 똑같은, 물론 조금 생김새는 틀리겠습니다만, 이렇게, 어, 가상현실, 디지털 세계에다가 대입하는, 어, 그런 내용들을 많이 익숙해졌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야기가 슬슬 풀리죠? 그러면 한번 이 내용을 볼까요? 우리는 연결을 합니다. 과거에는요, 현실 세계가 있다면 그 세계를 지푸라기 인형이라든지 또는 샤머니즘에서, 아, 동네 앞에 있는 장성이나 이런 데에다가 대입을 하죠. 그래서 현실 세계와 대입 세계가 존재했어요, 과거에는.
현재는 어떻습니까? 현실 세계를 디지털 세계에다가 대입하기도 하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게임을 하다 보면 엠엠오알피지라든지 또는 쓰리디 게임 같은 데에서 너무나 몰입도가 심해져 가지고 게임이 현실인지 현실이 게임인지 구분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뭐 이게 극단적인 얘기는 합니다만. 그래서 말입니다. 메타버스라는 개념이 생겨난 것이에요. 어떤 것이냐 하면 말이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의 현실 세계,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공간이 가상의 디지털 세계와 계속 교류를 하게 됩니다. 이런 게 어떻게 해서 가, 가능하게 되었을까요? 왔다 갔다 현실인지 디지털 세계인지 모르는 것은 몰입도가 증가되는 기술들이 발전하게 돼요. 먼저 브이알이라고 있었죠. 브이알이 가상현실이잖아요. 우리가 보면은 뭐 무거워서 좀 힘들지만 안경을 쓰고 본다든지 또는 어 자동차 운전면허를 에, 뭡니까 그 <clears throat> 컴퓨터로 이렇게 본다든지 아니면 박스 안에서 우주선을 운전하는 에, 그런 연습을 한다든지 가상현실이죠. 가상현실 기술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증강현실인 에이알 기술도 나타납니다. 에이알은 뭐예요? 아, 포켓몬고 같은 거 해보셨죠? 포켓몬고 같은 것은 현실에 있는 장면에다가 이렇게 비치면 에, 거기에 포켓몬고가 나타나죠. 그런 거와 같이 현실과 증강된 가상의 현실을 만드는 것이죠. 엠알은 믹스가 된 것이죠. 그런 여러 가지. 그리고 엠알은 어, 보면은 우리가 그, 어, 공상과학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쓰리디로 된 입체의 사람이 나타나서 막 얘기를 하죠. 현실에서 막 나타나고 이런 기술들이 발달하면서 그리고 digital transformation 기술, 아이오티가 되면서 모든 것이 다 나랑 이야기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어, 그리고 뭐 그, <clears throat> 그 속도가 빠른 통신, 그리고 에, 클라우드 기술 등이 현실 세계와 디지털 세계를 좀 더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라고 하면 현실과 디지털 세계가 몰입도 증가로 점점 더 가까워진 것이 메타버스의 정의입니다. 참 쉽죠? 좀 더 아카데믹하게 가볼까요?
메타버스의 어원은 다들 유튜브를 보면 이거부터 설명합니다. 근데 저는 개념을 설명하고 이걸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초월이라는, 아, 그리스어죠. 메타라는, 에, 글자와 세상이라는 유니버스라는 그 두 글자가 결합이 돼서 메타버스입니다. 뒤에. 즉 초월된 세상이라는 뜻이죠. 근데 이 어원만 보면은 우리가 현실과 가상의 공간이 이어져서 함께 간다라는 그런 내용은 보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 메타버스라는 단어가요, 처음에 등장한 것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닐 스테판슨의 스노우 크래시라는 소설입니다. 이 소설에는 주인공이 에, 현실 공간과 가상 공간을 드나들면서 배달 업무를 하죠. 그래서 이 이야기가 인상이 박혀가지고 현실과 가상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토론을 이때부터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 들어와서는 많은 논문이 메타버스에 대한 논문들이 쏟아져 내립니다. 나중에 세상은 어떻게 될 거야? 현실과 가상이 뭐 칩을 신고 또는 안경을 쓰고 또는 손에다가 장갑을 꼈는데 가상의 현실이 만져지고 뭐 이런 얘기들이 막 오가고 하다가 이천십 년 트랜스, 아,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가 되면서 하나하나 이런 것들이 현실로 나타나죠. 빅테크 기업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이 기회다 싶어서 어, 지금에 있는 가입자를 에, 가상의 공간에서도 옮기는 그런 작업을 할 수 있겠구나를 보고 여기에 뛰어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메타버스가 되게 되었죠. 그런데 우리가 메타버스를 이야기할 때는 그 특징 아, 다섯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스파이스라고 하죠. 스파이스 뭐죠? 스파이스 걸, 아, 조금 오래됐나요? 스파이스가 향신료라는 뜻이죠. 메타버스는 에, 뭐 약간의 향신료가 있어야지만 메타버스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seamless, 연속성이 있어야 돼요. 현실과 가상의 공간이 이어지면서 연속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그리고요, 실재감이 있어야 되겠죠. 정말 에, 예전처럼 지푸라기를 갖다 놓고 이게 내 미워하는 사람이야. 조금 시, 현실감이 없죠. 싸이월드의 어, 투디, 그 다음에 아바타나 쓰리디 게임이 돼서 이제는 좀 더 몰입도 있는 실재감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그리고 나서요, 상호 운용성이 있어야 됩니다. 즉 내가 팔을 이렇게 움직이면 저쪽에 가상세계에서도 팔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서로 이렇게 맞닿는 요런 게 필요한 게 상호 운용성이죠.
그리고요, 동시성이 있어야 됩니다. 어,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내일 아침에 가서 보니까 이게 움직였다. 이거 재미없죠. 내가 움직이면 저쪽도 같이 반응을 하는 concurrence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경제 흐름이 있어야 돼요. 이 안에서요, 어, 사람은 좀 경제적 동물이에요. 그 안에서 에, 지구의 땅을 사고 팔고, 그 다음에 아이템을 사고, 그 다음에 회의실을 열고, 또는 그 안에서 영업 상담을 하고, 이런 경제 흐름이 있어야지만 메타버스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seamless, presence, interoperability, concurrence, economic flow, 어, 플로우 앞자를 따서 스파이스라는 게 있습니다. 요것까진 기억해 주시면 오늘 메타버스란 뭐다? 현실과 가상이 동시에 기술로 접속이 되는 것이다. 이 부분과 메타버스는 다섯 가지 특징이 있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얘기 어떻습니까? 물론 제가 뭐 여러분의 흥미를 위해서 에, 안경이 어쩌고 브이알이 어쩌고 그 다음에 똑같아요. 뭐 어때요? 메타버스는 뭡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요. 사실 제가 에, 그림에 보이는 책도 참고를 하고 아, 유튜브 내용도 많이 보고 논문도 좀 많이 봤습니다. 핵심은 현실과 가상의 공간이 만나는 그것이 우리의 메타버스의 정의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디지털 자키 홍대 시간이었습니다. 아시죠? 저는 OCU 디지털 비즈니스 학과장, 그리고 하나는 디지털 자키 홍디입니다. 여러분 어땠어요? 구독 꾹, 좋아요 꾹. 여러분 좋은 시간 되셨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또 봬요.